형님은 오른쪽 편에서 올게요.
오케이.
같이 거, 천천히 걸을게요. 제가 먼저 갈게요.
가만히 있어봐.
요 정도, 오케이. 그 정도에서 있어주세요. 지금 꼬리 움직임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계세요.
엄청 불안해 보여.
야, 불안해하지 마.
엄청 불안해 보여, 보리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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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앉아, sit. 예, 예.
이제 사이좋게 지내야 될 거 아니야.
그래.
마음의 문을 열고.
저 무서운 아저씨 있어서 괜찮아.
막 그, 야, 그래 막 함부로 치고 나가는 거 아니야. 산보.
주유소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훨씬 더 이 친구들은 괜찮아질 가능성이 커요.
아하.
아, 그래 자기 그 주, 주, 주의 주, 주 구역에서 이제 멀어지니까
그러네.
아,
서로 이제 어, 내, 내 공동 공동 교육이 아닌데, 어?
덜 예민해져.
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그 마음의 문을 조금씩 얘도 이제 또 앞에 나가네.
그러네.
많은 개들이 그래요. 보통 자기 집에서 훨씬 더 사납고요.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고요. 집을 떠나면은 그 공격적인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내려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주유소로부터 최대한 멀리 가려고 노력을 했고요. 멀리 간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행동하는지를 보려고 좀 한 거예요.
좋아요. 이번에는 형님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,
전 여기서 잡고 있을 거고요. 근데 형님이 줄을 꽉 잡고 강아지를 이쪽으로, 형님이 중간에 개를 왼쪽에다 두고 걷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교차하는구나. 보리, 용기 내.
네, 네. 아직 귀가 살아있어요. 이건 위험할 수 있어요. 네, 꽉 잡고 있는 거예요. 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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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넵, 아! 넵.
<laughs> 얘 빨리 통과하려고.
얘 빨리 가.
제가 무섭긴 무서운가 보다.
그러니까.
노트.
진짜 무서운가 봐.
브레이크가 잡히는지만 보는 거예요. 이건 교육은 아니에요. 앞으로 교육이 어느 정도의 압박을 줬을 때 이 친구의 성과가 나오는지를 보는 거예요. 우선 나쁘지 않아요. 들어갈게요. 형님 그 상태로 쭉 가시면 돼요. 네. 이번에는 보호자님께서 이쪽으로 저 밑에 토끼굴 있잖아요. 이 밑으로 들어가서 올라가기 전 저 길까지만 가보세요. 쭉 걸어가시면 돼요.
아예 등을 돌려. 아예 외면해.
아이, 외면해.
응.
쭉 가세요.
무서워?
네, 괜찮아요.
예. 아. 좋아요. 그래서 조금 더, 더 가서, 더 가서 그 정도에서 앉아. 예. 아.